보일러를 사용하지 않아도 계속해서 가동되는 소리가 들리는 경우에는 실내 온도 조절기의 설정 상태를 확인합니다. 실내 온도 조절기 전원을 끄거나 외출로 설정하거나 또는 난방 희망 온도를 현재 온도보다 낮게 설정해 주어야 보일러가 가동되지 않습니다. 설정 상태에는 문제가 없다면 혹시 조금 전 난방이나 온수를 사용하진 않으셨나요? 난방 사용이 정지되면 연소 후 잔여 배기가스를 연통으로 배출하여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하는 포스트퍼지 기능이 작동하고, 온수 사용 후에는 쾌적한 온수 사용을 위해 보일러가 대기하는 온수 대기 모드 기능이 작동하게 됩니다. 두 가지 기능 모두 일정 시간 기능을 수행한 후 보일러 가동이 멈추며 이때 가스 소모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난방이나 온수를 사용하지 않으셨다면 보일러 정지 후 이십사 시간 경과 시 회전하는 부품이 굳는 현상을 예방하기 위한 고착 방지 기능이나 겨울철 난방배관의 동결을 예방하는 동결 예방 기능이 작동되진 않았는지 확인해주세요. 고착 방지 기능은 가스 소모가 발생하지 않지만 동결 예방 기능은 난방수 온도가 육 도 이하에서 연소가 되어 이십일 도가 될 때까지 가스 소모가 발생합니다. 마지막으로 실내 온도 조절기에 쾌속 온수 기능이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쾌속 온수 기능은 빠른 온수 공급을 위해 보일러 내부에서 예열을 하는 기능으로 보일러가 가끔씩 가동될 수 있습니다. 표시창에 온수 예열 글씨나 온천 그림 표시가 있다면 쾌속 온수 기능이 설정된 상태로 기능 사용을 원하지 않으실 경우 온수 또는 온수 조절 버튼을 삼 초간 길게 눌러주면 해제할 수 있습니다. 해당 영상을 참고하여 확인하였으나 보일러 가동이 멈추지 않는다면 행복나눔센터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동나비엔.